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요, 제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약속했던 대로 다시 에베소를 방문하고 그곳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요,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죠. 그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동시에 모두가 방언과 예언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지난주까지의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방문하는 도시마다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 회당을 찾아가 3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게 돼요. 우리 8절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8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강론하며 권면하되. 아멘. 여기 바울이 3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다는 것은요, 잠깐 잠깐 시간이 날 때마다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3개월 동안 회당에서 계속해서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의미예요. 바울의 성격상 복음을 그냥 전했을까요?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요, 바울은요, 피를 토하며 복음을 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죠? 우리 9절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아멘. 자, 모든 사람은 아니지만 일부 사람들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복음을 비방하였습니다. 여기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라는 동사는 헬라어 시제로 보면요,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바울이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는 3개월 동안요, 그들은 돌처럼 굳은 마음으로 복음을 계속해서 거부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다가 공개적으로 드디어 복음을 비방하기 시작한 거예요. 바울이 더 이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훼방을 놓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요, 여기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이 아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요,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아니, 스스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요, 모든 사람은 타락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거부하기 때문이에요. 바울은요, 이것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이것이 인간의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받아들인다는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기적 중에 기적이고 은혜 중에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요, 기적 중에 기적을, 은혜 중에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한 자들이에요. 이보다 더 큰 기적과 은혜는 우리에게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도요, 우리는요, 기적 중에 기적을, 은혜 중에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죠. 오히려 지금 처한 현실에 매몰된 나머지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받은 기적과 은혜가 뭔지 모르는 겁니다. 아니면 받은 기적과 은혜를 잃어버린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 중에 기적을, 은혜 중에 은혜를 절대 모르면 안 되고 잊어서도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모르면요, 잊어버리면 우리는 성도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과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삶에서 그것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바울이 결국에는 어떻게 하느냐? 회당을 떠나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새롭게 예수님을 영접한 제자들에게 2년 동안 복음을 가르치게 돼요. 우리 10절을 볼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자, 그 결과 유대인과 헬라인을 막론하고요, 아시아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아시아는요, 오늘날 터키 대륙의 서부 지역을 일컫는 명칭입니다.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전하는 복음이 에베소서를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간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요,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에베소를 넘어 아시아의 유대인과 헬라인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을까? 역설적이게도 바울이 에베소의 회당에서 3개월 동안 복음을 전파할 때 그 회당에 마음의 돌처럼 굳어 복음을 배척하고 모독하는 훼방꾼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만약 그들이 없었다면 바울은요, 계속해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을 겁니다. 그러면 아마도 복음이 에베소를 벗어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훼방꾼들 덕분에 바울은요, 회당을 떠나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로 복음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벗어나 아시아의 전 지역으로 퍼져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신비롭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죠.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계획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또한 가로막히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다른 곳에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인간이 감히 알 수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요, 성도들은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좌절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사셔야 돼요. 코로나19 시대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위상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76%가 더 이상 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한국 교회가 망할까요? 하나님의 복음이 사장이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어느 곳에서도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되고, 그것을 위하여 우리는 날마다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복음을 가르쳤더니 또 어떤 일이 생기나 한번 봅시다. 우리 11절에서부터 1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바울의 손을 통하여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주어는요, 바울이 아니에요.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놀라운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요, 또 다른 뜻이 있는데 이례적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을 통하여 이례적인 능력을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왜 이게 이례적인 능력일까요? 여기 나오는요, 손수건은 바울이 천막을 만들면서 흐르는 땀을 닦던 천조각입니다. 또한 앞치마는요, 바울이 천막 만들 때 앞에 두르던 작업용 앞가리개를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것들을 병자에게 얹었더니 병이 떠나가고 귀신 들린 자에게 얹었더니 귀신이 쫓겨나간 겁니다. 손수건과 앞치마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례적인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과 비슷한 사건은 성경에서도 몇 번이나 나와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질병과 귀신의 시달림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때마다요, 예수님께서는요, 병자의 몸에 손을 얹거나 병자를 마주보고 명령을 하셨어요. 그러나 반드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아오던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죠. 그런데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무리를 뚫고 예수님 뒤쪽으로 가서 무엇을 만졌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됩니다. 이렇게 행동한 것은요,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혈루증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빠져나가 혈루증이 깨끗하게 낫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극히 이례적인 능력입니다. 사도행전 5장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죠. 사람들이 몸을 움직일 수조차 없는 중환자들을 메고 거리에 나왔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거리에 나온 이유는요, 베드로의 그림자가 병자들에게 덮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혹시 병이 나을까 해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베드로의 그림자가 병자들 위에 덮이자 그들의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건 역시 이례적인 능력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례적인 능력의 주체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찮은 물건을 통해서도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이례적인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성경 속에서만 국한된 이례적인 능력이 아니에요. 오늘날이라는 현장에서도 여전히 일어날 수 있는 이례적인 능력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왜 이런 이례적인 능력을 보이시는 겁니까? 그것은요, 이례적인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심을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당연히 이례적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내 눈앞에 캄캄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이례적인 능력을 행하셔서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삶 가운데 소망을 느끼게 돼요. 그럴 때 우리는 힘을 잃지 않고요, 좌절하지 않고요, 절망하지 않고요, 다시 힘을 내어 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바라기를요, 한 주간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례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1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아멘. 여기 나오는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은 무당들을 의미하는데, 그들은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목격하고 바울을 그대로 흉내내었습니다. 그들이 시험삼아 귀신 들린 자에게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하노라 라고 명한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했던 것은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자신들이 그동안 해오던 주문보다 더 바울이 언급한 예수의 이름이 더 신통력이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돈벌이를 위해서 예수의 이름을 주문처럼 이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만 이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바울이 한 것처럼 따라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결과 귀신들이 떠나갔을까요? 안 떠나갔어요. 그 대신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 15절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아멘. 귀신이 이렇게 말했다는 것은요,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이 예수를 믿지도 않으면서 단지 예수의 이름을 주문으로만 이용하고 있음을 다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라고 한 것이에요.
귀신이 말하는 것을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세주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귀신의 방언은 오늘 본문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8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건너 가다라 지방에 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무덤 사이에 거하던 군대 귀신 들린 자가 뛰어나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렸죠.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8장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아멘. 자, 귀신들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귀신들은 예수님을 알기는 했지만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귀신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진 않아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예수님을 머리로 아는 지식과 믿음은 별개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안다고 다 믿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주위를 보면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에 대해 아는 사람이 많습니다. 심지어 타종교 사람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아는 사람도 있어요. 티벳의 정신 지도자이며 라마교의 수장인 달라이 라마는요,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강론하기까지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간디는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보았던 것이 뭔지 아세요? 산상수훈 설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 중에는요, 예수님을 안다고 하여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가 무엇이냐고 물으면 서슴없이 기독교라고 말을 합니다. 그 중에는요, 성경 지식이 탁월한 자도 많습니다. 성경을 줄줄 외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곧 믿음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많이 착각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교회 안에서 모태신앙을 가진 분들이에요. 나는 태어날 때서부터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그분께 자신의 삶의 전부를 전폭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아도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믿는 것으로 착각하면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갔을 때 큰 낭패를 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우리는요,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많이 아는 것보다 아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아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도 아는 대로 예수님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예수님을 압니다. 이게 아닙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 때문에 내가 오늘을 살아갑니다.
아멘.
그분 때문에 내가 오늘 힘을 얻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는 자가 예수님을 믿는 자예요.
아멘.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시는 자입니까? 스스로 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귀신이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소리치면서 어떻게 했느냐? 우리 16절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아멘. 귀신 들린 자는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에게 덤벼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을 상하게 하자 벗은 몸으로 도망하게 되죠. 믿음 없이 예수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한 결과예요. 우리 또한 예수님을 머리로 알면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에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17절을 볼까요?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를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아멘. 이 사건을 통해서 에베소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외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조건과 환경과 상황을 가지고도요, 당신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이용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요, 절대 이용당하는 분이 아니세요. 지금 우리가 이런 분을 아버지 하나님으로 믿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든든하세요. 안 든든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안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딴 데 가서 기웃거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딴 사람에게 하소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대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의 문제, 나의 힘듦, 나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분이세요.
아멘.
하나님은요, 전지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자, 또 어떤 일이 일어났나 봅시다. 우리 18절, 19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아멘. 자, 여기 믿은 사람들이란 먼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이요, 바울을 찾아와 자신들의 죄를 고백했어요.
처음 예수를 믿을 때는 뜨겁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믿음들이 퇴색되어 버린 겁니다. 우리도 그렇죠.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 어때요? 뜨겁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고백과 그 믿음들은 퇴색되어져 버리고 나도 모르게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삶을 살게 되는 경우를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 사람들이 스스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죄를 자복하는 겁니다. 또한 마술을 행하던 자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수많은 마술책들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지금 불태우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들이 불사른 마술책들의 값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은 5만이었다고 합니다. 단위는요, 드라크마예요. 당시 은화 1 드라크마는요, 한 사람의 일일 품삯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은 5만 드라크마라면요, 한 사람이 며칠 일을 해야 될까요? 계산이 안 서죠. 그래서 제가 계산해 왔어요. 5만 일을 일해야 합니다. 5만 일. 예. 한 사람이 1년 360일을 일을 쉬지 않고 일한다면 몇 년을 일해야 되느냐면 무려 137년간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요, 사람들의 온갖 더러운 죄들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자기가 소중하게 여기고 있던 것들이 가치가 없는 것을 깨닫고 버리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사회가 변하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실제로요, 영국의 웨일즈에 복음이 들어갔을 때 죄의 고백이 5개월 동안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무려 15만 명이라는 사람이, 대충이에요, 날마다 교회에 와서 회개 기도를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심지어는요, 범인을 잡으려고 경찰관들이 어디로 왔는지 아십니까? 교회로 찾아온 거예요. 또한 복음이 들어간으로 인해 그 지역의 술집들이 다 문을 닫았다고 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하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은요, 교회 다닌다는 소리를 못해요. 예. 하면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니까 안 하려고 해요. 그래도 우리는 전하셔야 돼요. 그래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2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자, 이렇게 에베소에 일어났던 놀라운 경과가 어디서 비롯된 것입니까? 주의 말씀에 가진 힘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여기 힘으로 번역된 크라토스는요, 권능, 주권, 통치권을 뜻하는 단어로 매우 강력하게 지배하는 힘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요, 성경에는 별로 나오지 않지만 일반 헬라어에서는요, 전쟁을 묘사할 때 군사적인 힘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에베소의 부흥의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이 군사적인 아주 강력한 힘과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지금 결론을 맺고 있는 거예요. 당시 겉으로 드러난 정황만 본다면 에베소의 놀라운 결과는 바울이 행했던 이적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절을 보면요, 분명하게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가진 힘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도는요, 이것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 때문에 사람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그곳에 선포되어지고 일하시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요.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고요, 말씀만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살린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날마다 이 말씀의 끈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말씀이 나를 살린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밥은 안 먹어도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먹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것이 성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요즘 성경이 어디에든 있죠. 차 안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심지어는 이 스마트폰에도 가지고 다녀요. 그런데 점점 말씀을 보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냥 누가 보내주는 거 그냥 한 장 딱 읽고 말아요. 아니에요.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을 잡아줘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날마다 알기를 소원하셔야 돼요.
아멘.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이 나에게 가르치고 또한 인도하신 것이 궁금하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심이 흔들리면, 지표가 없으면 우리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올해 주제가 뭐예요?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특별히 브릿지교회 성도님들은요, 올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한 기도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